우리는 하나의 질문을 따라갑니다. 북한 군부의 식량은 어디로 사라지는가? 문서에 적힌 쌀과 고기는 왜 병사들의 식탁에 닿지 않는가? 오늘 이야기가 의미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줄이 다음 진실을 꺼내는 힘이 됩니다. 당신의 참여가 이 기록을 계속하게 만듭니다. 북한의 군량은 기록상으로는 정확하다. 군단 단위의 배급량은 정해져 있고 각 사단과 연대는 정해진 숫자만큼 쌀과 옥수수, 감자, 냉동고기를 배정받는다. 보고 문서엔 생산량이 적히고 이송 계획표가 붙는다. 서류만 보면 체계는 완벽하다. 그러나 문제는 서류가 현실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데 있다. 북한 군의 보급 체계는 단순하지 않다. 가장 위 단계인 인민무력성에서 군량 계획이 만들어지고 이 계획이 군단, 사단, 연대, 대대, 중대, 소대로 내려간다. 종이 위에서만 완전하게 내려간다. 여기서부터 균열이 생긴다. 배급은 종이에서 출발하고 현실로 내려오는 동안 누군가의 손에 걸려 방향을 바꾼다. 보고서에는 분명 백 미터 당 쌀 이 점 삼 톤 지급 완료 라는 문장이 존재한다. 하지만 실제로 하위 부대에 도착하는 양은 일 점 오 톤, 때로는 일 톤 이하인 경우가 많다. 사라진 양은 기록상 문제 없음이라는 문장 아래 묻혀버린다. 왜냐하면 군대는 배급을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기 때문이다. 병사들은 자신이 하루에 얼마를 받아야 하는지 모른다. 중대장은 연대가 얼마를 받았는지 알지 못한다. 연대장은 사단이 실제로 얼마를 내렸는지 확인할 수 없다. 책임자는 위에 있고 피해자는 아래에 있다. 이 구조가 유지되는 한 식량은 항상 위로 흐른다. 군 내부에서 식량을 관리하던 전직 보급 담당자는 이렇게 증언했다. 자료에는 사단에 고기 이백 킬로그램 들어왔다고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 건 사십 킬로그램뿐이었어요. 나머지는 묻지 않는 게 편하죠. 그의 음성은 떨리지 않았다. 이건 분노가 아니라 습관이었다. 북한 군에서 식량은 물자가 아니라 권력의 형태로 존재한다. 많이 받는 자는 상징이 있고 적게 받는 자는 명령만 있다. 인민무력성에서 내려온 쌀자루는 연대 창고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몇 번의 손을 거친다. 지도원의 책상 위, 부대 간부의 트럭, 어느 집의 부엌 창고. 식량이 배급 라인을 내려갈수록 자루는 가벼워진다.
대대에 도착했을 땐 서류의 절반도 남아있지 않은 경우가 흔하다. 식량이 줄어드는 과정은 마치 공기 중에 증발하듯 자연스럽다. 아무도 따지지 않는다. 누가 빼먹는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이다. 병사들이 밥상을 받을 때쯤 쌀은 흔적만 남아있고 대신 옥수수 잡곡 감자 껍질이 자리를 채운다. 보고에 적힌 쌀밥 제공 완료라는 문장은 그 순간 현실과 완전히 결별한다. 보고는 거짓이어도 처벌받지 않는다. 하지만 굶는 병사는 처벌받는 대상이 아니다. 그들은 단지 버틴다. 군량이 종이 위에서 만들어지고 현실에서 사라지는 이유는 단순하다. 누군가 그걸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병사는 끝에서 기다릴 뿐이다. 북한 군대의 식량은 위로 갈수록 많아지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희미해진다. 이 말은 비유가 아니라 구조다. 식량이 가장 많은 곳은 항상 위다. 지휘부와 사단본부, 군단급 간부들은 평양 외곽에서 생산된 쌀과 고기를 비교적 안정적으로 공급받는다. 평양 경호부대는 심지어 소고기, 국닭고기, 찌민 쌀밥 김치까지 정규 식단에 포함된다. 이곳 병사들은 굶어 쓰러지는 경험을 거의 하지 않는다. 그러나 국경경비대, 농촌 배속부대, 지방사단으로 내려가면 식단의 색이 한순간에 노란색과 회색만 남는다. 흰쌀은 사라지고 죽은 옥수수가루로 대체된다. 고기는 이름만 남는다. 실물은 보이지 않는다. 탈북 병사 김철가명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고기 냄새만 맡아본 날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눈앞에 놓인 적은 없었어요. 천막 아래에서 손만 끓고 있었지요. 그는 웃으며 말했지만 그 웃음 뒤에 비어있는 뭔가가 있었다. 허기 속에서 만들어진 체념. 북한 군 내부 식단은 계급이 아니라 위치가 정한다. 평양 근처냐, 국경이냐, 수도권이냐, 변방이냐. 식량 배급은 전선의 중요도가 아니라 간부의 눈과 입이 닿는 범위에 의해 결정된다. 평양 삼 군단의 주방에서는 지휘관 생일에 통돼지가 들어온다는 보고가 있다. 한편 함경북도 변방경비대 병사들은 겨울에 고구마 껍질을 말려 국을 끓였다. 같은 군대, 같은 국기 아래, 같은 명령을 수행하는 병사들인데 식탁 위 음식은 전혀 다른 세계다. 이 불균형은 우연이 아니다. 권력의 순서대로 배가 채워진다.
연대장이 숟가락을 들 수 있어야 대대장이 먹을 수 있고, 대대장이 입을 대야 중대장은 허기를 덜 수 있다. 그 아래 소대와 분대는 남은 것만 먹는다. 남은 것도 없으면 못 먹는다. 식량 창고는 늘 자물쇠가 걸려 있지만 열쇠는 늘 위에서만 돈다. 병사에게 열쇠는 없고 병사에겐 식사 시간을 기다릴 시간만 있다. 식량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게 아니라 아래로 내려가기를 거부한다. 겨울 군기 초소에서는 밥이 모자라면 물을 부어 양을 늘린다. 죽이 묽다는 건 군량이 부족하다는 뜻이다. 숟가락이 설렁설렁 움직이면 그날 병사들의 체력은 끝난다. 하지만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힌다. 전 병력 완식, 식단 문제 없음. 보고는 진실을 먹어치운다. 현실은 이런데도 왜 문제 제기가 없을까? 첫째, 상부의 식량 문제가 보고되면 보고자만 처벌된다. 식량이 부족했다는 사실은 식량이 사라졌다는 사실과 연결된다. 누군가 먹었다는 뜻이 되고 누군가 책임져야 한다는 의미가 된다. 그 책임은 없어야 한다. 그래서 보고는 거짓으로 정리된다. 둘째, 병사들은 구조를 바꿀 힘이 없다. 그들은 배급표를 볼 수 없고 배급량을 확인할 권한이 없다. 굶는다는 사실만 알 뿐이다. 소대 배급이 줄어든 날 병사는 묻지 않는다. 질문은 처벌로 이어진다. 침묵은 생존으로 이어진다. 그래서 침묵이 남는다. 그리고 굶주림도 남는다. 북한 군의 식량은 단순히 증발하지 않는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흐르는 것이다. 흐르는 방향은 아래가 아니라 위다. 군량은 창고에 도착하기 전부터 이미 줄어든다. 군수창고에서 군단 본부에 식량이 전달되면 그중 일부는 첫 번째 분기점에서 사라진다. 문서에는 보급 완료라고 적히지만 실제 식량은 절반만 내려가는 경우가 흔하다. 이 지점의 담당자는 보통 보위부 군수처 간부다. 그들은 식량을 직접 먹지 않는다. 대신 식량을 외화로 바꾼다. 쌀 백 킬로그램은 돈이 된다. 기름 한 드럼은 더 큰 돈이 된다. 그리고 돈은 충성보다 유용하다. 사라진 식량의 다음 목적지는 장마당이다. 장마당에는 늘 군용 식량이 있다.
봉투엔 이념 문구가 적혀 있는데 포장만 보면 국가사업용 공급품이라는 글자가 선명하다. 그런데 그 물건을 파는 사람은 군인도 국가는 아니다. 대신 군 간부의 아내가 있다. 간부의 처남이 있다. 아는 상인이 있다. 식량은 창고에서 장마당까지 이상하게도 너무 편하게 이동한다. 검문도 문제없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통과 가능한 사람이기 때문이다. 장마당 상인은 군간부에게 돈을 지불한다. 어디로 간 식량인지 묻지 않는다. 북한 경제에서 묻는 사람만 손해를 본다. 중간 보고서를 써야 할 때가 되면 군 간부는 이렇게 쓴다. 식량 분배 백 퍼센트 완료. 바로 그 서류를 읽고 상부는 문제없다고 판단한다. 상부가 문제없다고 판단해야 그 간부 역시 안전하다. 이 보고 시스템은 거짓을 처벌하는 구조가 아니라 진실을 신고하는 사람을 처벌하는 구조다. 한 전직 보급관은 말했다. 식량을 제대로 보고하면 내가 해임되고 윗사람이 곤란해지고 결국 아무도 좋을 게 없어요. 그러니 눈을 감는 겁니다. 말은 간단했지만 그 문장 하나에 수많은 군량이 숨어 있었다. 그렇다면 병사들의 몫은 어디로 갔을까? 그 몫은 간부의 냉장고, 장마당의 쌀가마, 그리고 외화벌이용 상납품으로 사라진다. 북한은 외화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돈은 충성보다 믿을 수 있고 해외 물자를 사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서 식량은 종종 접대용으로 쓰인다. 중국 국경 밀수업자에게, 평양 고위 간부에게, 혹은 뇌물용으로. 식량은 병사보다 더 높은 사람과 더 많은 곳을 위해 사용된다. 그 과정에서 병사는 남은 걸 먹거나 못 먹는다. 군 식량이 줄어들면 도둑질은 시작된다. 병사들은 곡창지대로 야습을 나가 밤에 옥수수밭을 턴다. 민가의 곡식 창문을 열면 경비원보다 먼저 배고픔이 움직인다. 누군가 밭을 훔쳤다는 소문이 돌면 부대는 조사에 들어간다. 하지만 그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 몫이다. 병사는 굶고 주민도 굶고 대신 간부만 배부르다. 식량이 사라지는 방식은 체계적이고 반복적이다. 창고에서 일부 사라진다. 장마당과 뇌물로 흘러든다.
보고서는 문제없다고 적힌다. 병사들은 물에 탄 옥수수죽을 먹는다. 굶주림은 반복된다. 이 사이클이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문제가 공개되면 모두가 위험하기 때문이다. 부정은 들키면 위험해지지만 숨기면 모두가 편안하다. 편안함이 굶주림보다 우선한다. 그래서 이 시스템은 유지된다. 병사가 굶주릴수록 간부는 안전하다. 북한 군대에서 식량 부족은 단순한 불편이 아니다. 그것은 병사의 행동을 바꾸는 힘이다. 허기진 사람은 명령보다 본능을 따른다. 군대가 배를 채워주지 못하면 병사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한다. 처음에는 눈치만 본다. 다음은 먹을 것을 찾는다. 그리고 결국은 명령의 울타리를 넘는다. 굶주림이 길어지면 병사들은 탈영을 고려한다. 탈영은 반역이 아니라 생존 전략이 된다. 목숨을 걸지만 그 선택은 생각보다 많은 이들에게 현실이다. 한 탈영 병사는 이렇게 말했다. 굶어 죽든 탈영하다 죽든 어차피 죽는 건 똑같습니다. 누가 듣더라도 절망적인 말이지만 그 절망이 곧 선택의 이유가 된다. 군대는 외부를 막는 체계가 있지만 허기에는 문이 없다. 문이 없다는 건 언제든 넘을 수 있다는 의미다. 식량이 부족한 부대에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은 도둑질이다. 병사들은 밤이 오기만 기다린다. 해가 지고 감시 초소의 시야가 흐려지면 조용히 철조망 옆을 지난다. 그들의 목적지는 민가의 곡식 창고다. 배급이 없던 날 병사 몇 명이 들머리 돌담을 넘어 고구마와 옥수수를 훔쳤다. 주민이 이를 발견하면 신고하지만 신고는 처벌보다 위험을 부른다. 왜냐하면 군은 군인 편이기 때문이다. 굶주린 병사가 곡식을 훔쳤다는 사실은 군의 식량 문제가 드러나는 증거가 된다. 그래서 피해자는 침묵을 택한다. 군인은 살아남고 주민은 굶는다. 굶주림은 또한 부대 내부 균열을 만든다. 친구끼리 식량을 숨기고 동료끼리 서로의 밥그릇을 경계한다. 식량을 더 많이 받은 병사가 있다면 그날 밤 그의 옆은 안전하지 않다. 남의 몫을 조금이라도 빼앗으면 다음엔 그가 빼앗긴다. 밥그릇 하나가 권력의 무게를 가진다. 숟가락 한 번이 분노의 시작이 된다.
굶주림이 지속되면 군기는 자연스럽게 붕괴한다. 훈련은 약해지고 경계는 느슨해지고 탈영자가 늘어난다. 어떤 병사는 군화를 벗고 맨발로 도망치며 어떤 병사는 총은 남기고 몸만 빼낸다. 총은 무겁지만 배고픔은 더 무겁다. 무게를 견디지 못하면 사람은 총이 아니라 먹을 것을 향해 움직인다. 그 결과 북한 군대의 경계체계는 매년 흔들린다. 함경북도 국경에서는 겨울마다 몇 명의 병사가 사라진다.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아무도 모른다. 어쩌면 눈 속에서 사라졌을 수도 있고 어쩌면 중국 땅에 닿았을 수도 있다. 누군가는 말없이 죽고 누군가는 기록 없이 사라진다. 그들의 이름은 명부에 존재하지만 그들의 삶은 명부에서 지워진다. 굶주림 앞에서 군인은 군인이 아니다. 그는 그저 살아남아야 하는 사람일 뿐이다. 북한 군대에서 식량이 사라진다는 말은 정확히 말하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이동한다는 뜻이다. 문서에는 식량이 있다. 회계표에는 숫자가 있다. 보고서에는 문제가 없다. 그런데 병사의 밥상 위는 비어 있다. 이 간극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다. 이건 구조다. 그리고 이 구조는 반복된다. 식량은 상층으로 올라가고 권력은 아래로 내려온다. 밥을 준 사람이 권력을 갖고 못 먹은 사람은 그 권력에 종속된다. 군량은 군인을 먹여 전투력을 유지하는 목적이 아니라 통제의 도구로 변질되었다. 굶주림은 약점을 만든다. 약점을 가진 병사는 충성도 높아진다. 왜냐하면 배급을 기다릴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북한군은 굶주림을 병사에게 강요하면서 그 병사를 통제한다. 허기가 복종을 만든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고 있다. 어쩌면 가장 잘 알고 있다. 그러나 부패는 대가를 요구한다. 굶주린 병사는 탈영을 시도하고 도둑질을 하고 주민과 갈등을 만들고 경계는 느슨해지고 군 기강은 무너진다. 지휘관이 빼돌린 식량은 그의 테이블 위에서 사라지지만 그 사라짐의 그림자는 병사들의 위장 속에서 남는다. 허기진 군인은 총보다 밥을 좇는다. 군대는 밥을 빼앗긴 순간 전투력을 잃는다. 그 전투력의 붕괴는 이미 북의 변방에서 조용히 진행되고 있다. 이 이야기는 북한의 약점을 폭로하려는 것이 아니다.
그 속에 있는 인간의 모습을 기록하려는 것이다. 한 병사는 밥을 위해 철조망을 넘는다. 한 병사는 옥수수밭에서 달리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다. 한 병사는 밤마다 냄비 속 물을 바라본다. 그들의 선택은 반역이 아니라 생존이었다. 배고픔 앞에서 충성은 사치다. 군복은 굶주림을 막아주지 못한다. 병사들이 스스로를 살리려 할수록 이 체계는 균열을 키운다. 군은 군사력을 잃고 국가는 신뢰를 잃는다. 굶는 군대는 싸울 수 없다. 허기진 병사는 충성보다 탈출을 택한다. 이것이 오늘의 결론이고 북한 군부가 직면한 가장 큰 적이다. 그 적은 남한도 미국도 아니다. 바로 내부의 구조 그 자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남긴다. 식량은 군인을 위해 존재하는가, 아니면 군인을 빼앗기 위해 존재하는가? 그 질문에 답할 수 있다면 북한 군의 굶주림에 대한 해답 역시 보일 것이다. 이 이야기는 끝났지만 문장은 아직 끝나지 않는다. 식량은 어디로 가는가? 그 질문은 여전히 유효하다. 식량은 종이에서 존재했고 병사들은 빈 그릇을 바라봤습니다. 군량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의 식탁 위로 올라갔다는 사실. 이 구조가 변하지 않는 한 굶주림은 계속 확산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더 넓은 사람들에게 닿아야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우리가 다음 기록을 이어가는 이유가 됩니다. 고맙습니다.